그 다음에 우리 그 배치 6 하고 배치 5 이렇게 지금 이제 다 따라놨으니까 한번 요 바로 전작, 네, 전 배치 한번, 예.
예. 예. 예, 전배치.
요건 한번 이제 완전히 달라요.
알코올 느낌이 살짝 튀네요, 저도.
네. 주무시나요?
느끼고 있습니다.
아, 네.
취하신 것 같은데.
세븐 좀 많이 먹었어요. 상대적으로.
확실히 얘는 좀 아린 느낌이 지금 조금 있는데.
그죠? 예, 예, 예. 알코올량이 좀 세게 옵니다.
네네.
그러니까 뭐 그거는 좀 감안을 하셔야 되는 것이, 지금 배치 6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새 병을 땄기 때문에 아마 거기서 좀 그런 게 있을 건데, 배치 7하고 배치 6하고는 또 확연히 다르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현재 상황세에서는 배치 7이 맛있네요.
예, 예. 예. 저도 그렇습니다.
저는. 네, 저는.
네,
네.
예.
저도 일단
그거는 있어요. 여러분들 감안하셔야 되는 것은 얘는 지금 땄어요. 지금 땄기 때문에 얘랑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다. 한 2주 정도 그 airing이 됐기 때문에 그거는 좀 감안하셔야 된다. 예.
예.
그다음 요거는 한참 된, airing이 한 1년 된, airing이 한 1년 된 배치 5.
예. 오! 1년.
네.
5.
네.
아, 맛있네. 너무 맛있는데요?
들큰하네요.
아.
예. airing의 중요성.
airing이 뭐죠?
오, 그 공기와 이거 만나는 거죠.
네. 아, 도킹.
예, 도킹하는 겁니다.
네, 도킹입니다. 도킹.
예, 예, 와, 이거는 세븐보다는 좀 더 빠르게 내려갑니다. 혓바닥으로. 아까 그 세븐이 였다면은 파이브는 예, 조금 더 빠릅니다.
네. 아, 그 정도 좀, 네, 1.5.
1.5배속. 예, 예, 예. 좀 빨리 빨리 내려가네요. 혓바닥을. 감사합니다. 어떻게 뭐 더 듣고 싶으세요?
아니, 아니.
신경 좀 써주십시오.
네.
종이가 빳빳한 게, 이거 5만원, 1,000원. <laughs> 예, 감사해, 뭐, 예, 아무튼. 1,000원짜리 멘트 갑니다.
아,
아까 식스에 비해서는 그 알코올량이 좀 덜하기 때문에 코를 때리진 않습니다.
네. 네. 네.
코 위 상단보다는 하단을 때리네요.
아, 여기 하단을.
예, 아까 그 식스는 딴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 전체적으로 코 때려가지고 거의 뭐 안구까지 갔거든요.
네. 네. 빵! 네. 아, 이거 눈까지.
근데 이번에는 목젖을 타격합니다. 예, 5.
오.
airing의 중요성.
나 근데 이게, 아, 5. 되게 맛있는데.
순위를 한번 매겨보죠.
오.
네, 순위를 한번 매겨보죠.
예. 예. 저부터 갑니다.
네, 한번 순위 한번.
은근슬쩍 순위를 뭐 말하는 거 듣긴 했지만은 저는 그거 다 무시합니다.
네네네.
1등.
<laughs>
5 1등. 오, 아, 예.
이유가 있을까요?
이유가 약간 그 시간을 두고 airing의 중요성. 예, 정말 중요합니다. 왜 본연의 맛도 있겠지만은 너무 airing이 잘 됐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아니 여기 오드비 airing 잘합니다.
네, 저희 airing 맛집.
Airing 맛집입니다.
아, airing 맞지?
네네네, airing 맛집.
그리고 온도도 제대로 관리하고 있어요.
네, 항상
오, 잘 돼 있습니다, 이거.
오, 잘한다. 2등.
2등입니다. 7.
7번.
예, 7번.
Airing의 중요성이네요, 이것도.
Airing이 중요성입니다. 예, 예. 미안하네요, 얘는.
배치 6?
예, 6. 예, 마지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어떻게 한번.
저도 똑같은 생각입니다.
똑같은, 이유, 혹시 이유가.
네, 일단 5번이 가장 입에 묵직하면서 airing이 오래 됐는데도 불구하고 네, 안 빠진 것도 있고 제일 좀 달짝지근한 맛이랑 진짜 무슨 녹인 카라멜 같은 거 막 먹는 것처럼 진짜 달짝지근해서 제일 입에 맞았고, 확실히 6번은 아직은 조금 튀는 감이 좀 있어서 얘도 또 시간이 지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저도 똑같이 홍남이 형님.
그쵸, 많이 안 빠졌죠? 그죠. 그러니까 저도 사실 마찬가지인 게, 이거 지금 사실 약간 공정하지 않은 게임인 것 같긴 해요.
그쵸, 사실.
현재 상황에서 약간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지금 우리가 경기를 하고 있는 느낌인데, 순서는 저도 마찬가지인 게 배치 5번이 저도 좀 제일 괜찮다고 느껴지고, 아, 이렇게 배치 5가 이렇게 화사했나요?
네, 똑같은 컨디션이 아니라
지금 이게 버티컬로 놓고 이렇게 마셔보니까 배치 5가 이렇게 맛있었다는 걸 새삼 깨닫게 되고, 뭐 배치 6 같은 경우도 제가 이미 한 병인가 두 병을 마셨거든요. 근데 배치 6이 맛있다 하고 마셨는데 요렇게 놓고 지금 세 잔을 나란히 놓고 마시니까 얘 1등, 5번이 1등, 7번이 2등, 6번이 3등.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네. 그렇게 저도 지금 평가를 하고 싶고, 일단은 뭐 글렌알라키 그 10 CS batch 시리즈들은 워낙 인기가 많고 워낙 찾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마 대란이 일어날 겁니다.
예.
결국 사실 분들은 또 사셔서 또 맛 보시고 하실 텐데, 저희는 이제 그거 구입을 하시는데 살짝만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저희가 느끼는 바는 전작인 배치 6보다
예.
7번이
배치 7번이 조금 더 괜찮아 보이는 감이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좀 기울어진 운동장이긴 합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꼭 6번이 맛이 없다는 것도 아니고, 네, 여기서 순위를 매겼을 때
그렇죠, 그렇죠. 충분히 맛있는 위스키인데, 예. 예, 그것도 그리고 저희가 이게 항상 제가 꼭 이거를 좀 남기고 싶었는데, 위스키든 뭐든 리뷰라는 거는 굉장히 주관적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느끼는 달콤함과 우리 홍남이 형님이 느끼시는 달콤함, 어떤 뭐 맛있음, 이게 또 다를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러죠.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런 리뷰들은 100% 뭐 주관적인 리뷰다.
그렇죠.
예, 그것만, 예, 정답이 아니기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예, 예, 예.
때문에
참고 정도만
예.
예, 참고만 해주시면
하시는 게.
예.
좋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형님, 저기 뭐 먼 길 오셨는데 제가 아까 CS 얘기했었잖아요.
예. 예, 예.
Cask strength. 요거는 뭘 아까 생짜발이, 얘는 작업을 친 거예요.
생짜발이. 이거 남아구나, 생.
남아.
남아.
얘는 이제 좀 작업을 쳤어요. 물을 좀 탄 맛만 보시라고.
됐어. 물 탔어? 그렇지. 내 가게에 있어도 물 많이 탔어.
그래서 요거 조금씩만 드릴게요. 맛만 보시라고.
에이. 줘봐.
요거는 이제 글렌알라키 12년 물을 좀 탔어요.
자, 설명해주고. 글렌알라키 12년 물 좀 탄 거.
예, 46도.
바로 비교 가능하지.
네, 네.
45, 도수 낮아지는구나. 물 타니까.
네, 네, 그렇죠.
깊이가 덜하긴 하네.
<laughs>
겉돈다. 내려가질 않는다. 스며들질 않아, 혓바닥에. 혓바닥에 스며들고 안 스며들고로 기준을 잡거든. 겉돌아. 그냥 위에 그냥 살짝 그냥 얹혀 있어.
여기 도수가 조금 더 높거든요, 이거.
오케이. 요거 12.
요거는, 예, 프렌치 버진.
오, French virgin.
네. 불나서 쳐줘죠.
오! 이거 맛있다.
오.
굉장히 신선하네.
오.
프렌치야.
<laughs> 프렌치.
굉장히 프렌치야.
응.
오, 이거 like virgin이네. Like a virgin. Just for the living song.
요거는 이제 루비 포트.
루비 포트.
네.
포트 공항이잖아.
예?
포트가 항구.
네.
선착장 느낌 나겠나 보자. <laughs> 입항했다. 야, 입항했어 이거. 뱃소리 나지? 배고동 소리 나지? 그러지? 파란 하늘.
응.
밑에는 파란 바다. 이거 느낌 있다.
응.
먹어봤어. 근데 나름의 그 각자의 그 느낌의 포지셔닝을 하긴 하는데 못 이긴다.
네. 응.
Cask strength.
와.
물 탄 거는 그냥 물타기야.
네. 역시 생짜발이.
생짜발이는 못 이겨. 본연의 내추럴하면 못 이겨.
응.
그리고 둘이 소리를 내줬잖아.
응.
보니까 끼룩끼룩 소리가 아까 포인트 좋았거든.
응.
미안해, 배꼽 소리가 좀 약했어. 자, 홍남 코인.
오!
에이, 이번 홍남 코인은 우리 갈매기
오!
감사합니다.
소리를 낸 우리 찬내 우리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바텐더에게. 에이.
초콜릿인가요, 혹시 안에?